안녕하십니까. 유니뉴스의 김하늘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통일준비위원회를 발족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적 통일 논의를 수렴해 통일 과정을 체계적으로 준비하겠다는 의미입니다. 박 대통령은 이십오일 취임 일 주년을 맞아 발표한 담화에서 한반도의 진정한 평화와 대한민국의 대도약을 이루기 위해서는 새로운 한반도 시대를 여는 통일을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며 이를 위해 통일준비위원회를 발족시킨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한반도의 진정한 평화와 대한민국의 대도약을 이루기 위해서는 새로운 한반도 시대를 여는 통일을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통일준비위원회는 대통령 직속기관으로 체계적이고 건설적인 통일의 방향을 모색할 예정입니다. 다양한 분야의 민간 전문가들과 시민단체 등 각계각층이 참여하여 국민적 통일 논의를 수렴하고 구체적인 통일 한반도의 청사진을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정부가 북한의 이산가족 상봉의 정례화를 촉구했습니다. 상봉 문제가 이산 일 세대의 고령화로 더 이상 늦출 수 없는 시급한 사안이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인 북한의 피해라든지 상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려지지 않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북한이 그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어떤 부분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이제 실무협의를 통해서 어, 파악이 돼야 되겠지만은 개별적으로는 정부에서.
김의도 통일부 대변인은 이십육일 정례브리핑에서 앞으로 더 많은 이산가족들이 상봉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해 나갈 계획이라며 북한이 이에 협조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십일부터 엿새간 금강산에서 열린 십구 차 이산가족 상봉 행사에서 이산가족 백칠십 가족이 상봉을 했습니다. 십팔 차 상봉 이후 삼 년 사 개월 만입니다. 이천십삼 년 말까지 등록된 상봉 신청자는 모두 십이만 구천이백육십사 명. 이 중 사십사 퍼센트인 오만 칠천칠백팔십사 명이 사망했으며 생존자 중 칠십 대 이상이 팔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류길재 통일부 장관은 이십칠일 국회 의원회관에서 열린 통일을 여는 국회의원 모임 조찬 강연에서 앞으로 오 년 이내 이산가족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 사회가 이산가족 문제를 더 이상 해결하지 않겠다고 얘기하는 것이나 다름없다며 이산가족 상봉 행사가 일회성 행사에 그치는 것이 아닌 근본적 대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십칠일 북한에서 김정옥 씨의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김 씨는 자신이 우리 국민이라고 밝히고 북한 정부의 석방을 선처했습니다. 정부는 북한의 김정옥 씨의 석방과 송환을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북한은 지난해 십일월 칠일 우리 국민의 체포 사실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여러 차례에 걸쳐 체포한 사람에 대한 신원 확인과 석방 송환을 요구했지만 북한에서는 무반응으로 일관해왔습니다.
이후 삼 개월이 지난 어제, 북한은 김정옥 씨가 우리 국민이며 반국가 범죄 혐의로 북한에 억류되었다는 기자회견을 공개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김의도 통일부 대변인은 북한이 우리 정부의 어떠한 사전 설명도 없이 우리 국민을 일방적으로 억류한 데 대해 유감스럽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통일부 대변인 우필입니다.
또 김 씨가 송환되기까지 신변 안전과 편의를 보장하고 가족과 우리 측 변호인을 접견할 수 있도록 협조해 줄 것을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북한의 김정욱 씨 기자회견과 관련하여 우리 정부의 입장을 밝히고자 합니다. 북한이 우리 정부의 어떠한 사전 설명도 없이
북한에서 구제역이 발생한 것과 관련해 정부가 구제역 방제를 위한 접촉을 제의했습니다. 북한의 요청이 있을 경우를 대비해 방제 지원 준비까지 모두 마쳐놓은 상태입니다. 지난달 중순 북한 평양과 황해북도 지역에서 구제역이 발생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이십사일 북한의 구제역 발생 지원을 위한 남북 접촉 제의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십육일 통일부 김의도 대변인은 정부의 접촉 제의에 대해 내부적으로 검토해서 답이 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며 북한의 요청이 있을 경우에 대응할 수 있도록 백신 등의 준비를 갖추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유엔 산하 식량농업기구인 에프에이오는 이십오일 북한 당국으로부터 구제역 관련 백신과 관련 약품을 요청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프로축구 인천 유나이티드와 북한 사이오 체육단의 친선 축구 경기가 열렸습니다. 삼 년 만에 열린 남북 축구 경기입니다. 이십칠일 중국 광저우에서 유소년팀인 인천 유나이티드 산하 광성중학교팀과 평양 사이오 청소년 축구팀의 친선 경기가 열렸습니다. 이후에는 인천 유나이티드와 사이오 축구단의 경기가 이어졌습니다. 이천십일 년 이월 열린 제일 회 인천평화컵 국제유소년축구대회 이후 처음으로 열리는 남북 축구 경기입니다. 이후 인천시가 남북 친선 경기를 꾸준히 추진해왔지만 북한 팀의 거부 등으로 성사되지 못해왔습니다. 지난주 인천시는 북한 주민 접촉 승인 신청을 했고 이십육일 통일부가 이를 승인하면서 이뤄졌습니다. 오랜만에 이뤄진 남북한 친선 축구 경기. 선수들의 기량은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지만 축구 용어는 차이가 컸는데요. 남북한 스포츠 용어 비교 영상을 보내드리며 유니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